안녕하세요. 감자와 함께하는 몸치탈출 프로젝트 시간입니다. 20번째 시간인가 21번째 시간인가 가물가물합니다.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죠. 자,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계속 어깨, 팔꿈치, 손목 연습을 할 겁니다. 자, 어깨 일단 돌려주시고요. 예, 자, 팔꿈치도 돌려주세요. 반대. 자, 그리고 손목 스트레칭. 쿵, 쿵. 목도 좀 흔들어 주시고. 자, 지난번까지 했던 뭐 어깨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들이 사실 쉬우면 쉽죠. 근데 또 이제 뭐 그러니까 영상이라는 한계 때문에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나중에 지나가다가 혹시 만났을 때 제가 톡톡 잡아주시면 그때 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로 한계니까 그래도 같이 연습하는 시간을 계속 가질 거니까요. 꾸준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멀어질게요. 쭉. 자, 지난번에 잘 안 보이네요. 지금 TV 뒤에 어두워서 큰일 났네. 제가 서서 해야 되나? 일단 서볼게요. TV가 자, 서서 본의 아니게 섰습니다. 보이죠? 이렇게 되는 연습. 쿵! 이렇게 서는 거야. 그 다음에 와서 요거 연습이었어요. 아이고, 서서 해야 되겠다. 1, 2, 3, 4. 아니에요. 1, 2, 3. 그쵸, 여기까지예요. 1, 2, 3. 그러니까 지난주에 너무 많이 쪼갰네요. 생각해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까지 갈게요. 다시 1, 2, 3, 4, 5. 보시면 옆에서 보시면 팔이 약간 옆으로 가 있어요. 이렇게 되는 게 아니니까. 그죠? 1, 2. 옆으로 가 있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1, 2, 3, 4까지만 연습할게요. 다시. 아이고, 이거 1. 아이고, 다시 할게요. 1, 2, 3, 4. 여기까지. 5네. 카운터는 할 때마다 틀려집니다. 죄송합니다. 알아서 카운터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할게요. 잘 보이시죠? 가까이서.
하나, 둘, 셋, 요런 식입니다. 아, 제가 멀리 있으니까 제가 안 보이네요. 아, 요즘 노안이 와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자, 항상 눈 건강에 신경 쓰세요. 하나, 둘, 셋, 넷까지만 연습할게요. 그리고 심심할 때 뭐 한다? 목을 한번 넣어주는 거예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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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하다 심심하면 그렇게 하란 얘기지, 여기에 너무 중점을 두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어깨랑 팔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손목까지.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시 1, 2, 3, 4, 5까지 갑니다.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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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다시 갑니다. 1, 2, 3, 4, 5. 아이, 본의 아니게 섰어요. 아직 쓰는 거 아닌데 다음 시간부터 다시 앉을 겁니다. 섰으면 이렇게 같이 이제 또 이제 리듬을 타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포인트는 이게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포인트입니다. 다시 1, 2, 3, 4, 5. 한 번 더. 1, 2, 3, 4, 5까지 가는 거예요. 자, 스트레칭 한번 하시고요. 어우, 목이 너무 아파요. 자, 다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서서 했을 때는 약간씩 이렇게 움직여주는 건 좋습니다. 언젠가 이제 저희가 이제 서서 연습할 때가 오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좀 앉아서 상체 많이 연습할게요. 하나, 둘, 요거다. 셋, 넷, 다섯까지만. 한 번 더. 1, 2, 3, 4네요. 또, 에이, 몰라. 마지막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연습하세요, 여러분.